이걸 바꿔줘?
종아 형 믿지 형 믿지
형님, 저 자리야예요. 화이팅.
형 믿지 은총아 도와줄래?
이거 라인 밀게요.
라인 힐만
아서
오, 뭐야, 뭐야, 나 남았어.
뒤에
힐 밴 다 힐 밴.
뭐야, 어, 힐 밴.
디바, 뒤에 디바.
뒤에 디바 있대요?
근데 뒤에 디바, 뒤에 디바.
자리야.
<laughs> 못 올라갔잖아요.
뒤에 디바요?
<laughs> 루시우 없어요?
음.
여기 있어.
은총아 은총아
네.
형 믿지 형 믿지?
당연하죠.
아, 믿을 믿- 믿을 믿을 것 같아.
가자 가자 가자. 나도 널 믿어.
믿을 것 같아.
I trust you.
아, 그거는
I believe you. Teach me, teach me,
<laughs> I believe you.
그, 저 믿으시면 안
teach me.
<laughs>
되는데. 잠깐만.
에...
주방 있어요.
Kitchen, kitchen 몇 초, kitchen 몇 초.
예, 나노 채우자. 나노 나노 채우고 나노. 어이구야.
오케이, 오케이.
형 좀만 기다려. 우리 나노 팔십.
나노 차지, 나노 차지, 나노 차지.
나노 고차요. 나노 있어요.
네. You have
이속
나노 있어요 우리.
speed?
아니, 아직 없네? 아직 없어요? 나노 있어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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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케이, 오케이. Get you 나노미.
이속 이속 이속.
주방 좀 이따 드릴게요. 지금 드림. 노이스!
라라라라라라.
heal ban heal ban heal ban.
와.
계속 이속.
아나 좀 느려요. 아나 느려요 우리?
어.
자리야 밀어놨는데?
뒤에 루시우, 뒤에 루시우, 뒤에 루시우, 뒤에 루시우, 뒤에 루시우.
루시
견뎌요.
루시 있대요, 한
잡았어요, 잡았어요.
아, 잡았는데?
어.
그 앞에 누구예요?
나이스인데.
어이씨.
어 뭐야 이거?
튀어 튀어 튀어.
뛰어 뛰어. 오면 자자 따로 가져.
헤이.
자탄 따로 쓰고 그냥 저 자폭 먼저 던지.
오케이.
형 저 자폭 던지면 다이브
자자고, 자자고.
어떻게 한다고요?
다이브 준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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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앞에 싸움 앞에 싸움.
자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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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자자해.
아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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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따위 못해요.
아니 자는데?
나이스, 나이스.
하나 짤 하나 짤.
잘 묶었다. 잘 묶었다.
밀어.
계속 계속.
얘네 올 듯 아마? 그냥 갈래 우리?
어, 두 명 없.
일단 가자.
우리가 우리가 가면 될 듯.
일단 가자, 일단 가자.
뭐다 이거 뭐. 뭐다 뭐다 뭐다. 어 다 넣었다.
아
It's okay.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비트. 어 이거.
역시 여기서 여기서 딱 섭 없어.
아나 탄거 라인 힐 밴 넣어놨어요?
어 형 어디가?
왜?
나노 가능.
갑벌림, 갑벌림. 가자, 가자, 가자. 이속 있나요?
팔 초 팔 초.
나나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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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미.
라인 피관리. 나이스.
다리 다 밀었고.
잘해보자, 잘해보자. 오른쪽 방 안에.
주방 있어요.
가요.
기다려.
와, 끌릴 뻔했다.
한 명 먹힘.
와, 씨.
할만해 할만해. 들어와봐.
방벽 없어, 방벽 없어, 방벽 없어.
할만해?
우리 초월인데?
어, 오케이, 방금.
라인 힐 밴.
라인필.
아나 힐 한번 가능할까요?
야야야야, 비트 왜 써?
잠시만요.
비트 받았다.
야, 빼자, 빼자, 빼자.
힐 밴 없어요?
루시우 왔어요?
맞췄지, 맞췄지.
<laughs> 아이.
아 뭐야.
떨 빠짐.
미친.
개웃기네.
<laughs> 잘해보자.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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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속이 속이 속.
거점에 루시우 있어요.
루시 보자. 루시 보자. 루시 필 루시 피타길. 진짜 루시 피타길. 근데 루시 루시.
아, 잡았 잡았.
피, 피 영으로
아나필 아나필.
어그로 끌지 나 어그로 끌고 있어.
만들어주세요. 영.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줘야 돼.
디바 디바 디바.
거점에 디바 있어야 하는데. 라인 힐 밴 라인부터 보지?
라라라라라 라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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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겐지 없다.
하나 탕가리 하나 탕가리.
우리 우리 자리야 우리 자리야.
어, 뭐야?
우리 자리 없어요.
아 아파라.
한번 한 번부터.
나이스.
<laughs> 딜메달이 없는데? 어디가 버렸냐?
뭐 하세요 라인님?
캐리하고 있는데요?
아무것도 안 하는 거 없는데요?
캐리하고 있는데?
예.
캐리 중인데? 뭔 소리 하시는 거지?
뭐예요? <laughs> 게임이 스무스하네.
<laughs> 저는 끼지 마시죠.
아.
아.
안녕하세요.
오 터졌는데?
아, 오 씨.
자, 자, 자.
자리야 개, 개머리한 거 님들.
주방 하-
하나
루시 잡아놨어.
있어요? 어, 그냥
탕가리에요 라인이.
아, 똑같다, 똑같다, 똑같다.
그냥 드렸어요. 피 피 관리 안 돼서.
안 밀릴 거야, 여기서.
루시 왔어요.
보자 잘해보자. 잘해보자.
어,
잘해 피타길.
아니요.
아 까비.
어, 뭐야?
저 하나
주방 있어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없어요?
괜찮아, 한번 박아야 돼. 한번 박자, 이거 한번 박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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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어디 가요?
<laughs>
아, 진짜 간다면서요, 형.
이거 나 초월 돌긴 하네.
초월 없긴 한데.
네, 까비 까비.
아, 간다면서 진짜.
빼자 빼자.
아, 인사를
자, 제발.
초월 돌긴 해요.
방심시키고 돌진을 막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일단 안 꼬였어요 저희.
나이스 나이스.
집으로 갔어야지, 형.
어.
에?
이거 저 거점
어, 데리고 가죠.
야타니 데리고 왔어.
터치할게요.
어 나이스.
터치?
우리 거점 터치한대. 갈 준비.
어 썩가라 썩가라
하면 이길만해, 하면
나노도
썩가라 썩가라.
이길만해.
있, 나노 가능, 나노 가능.
아 나랑 아.
어, 뭐야?
터치하고 이거 바로 붙으면 안 되나 이거?
나, 내가, 나도 갈게, 나도 갈게.
저 힐 밴이에요 저 힐 밴이에요 저 힐 밴이에요.
내, 루시님 나와도 돼, 이제.
자라필. 어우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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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나노 있거든요?
야, 나한테, 나한테 이리고.
맞았지 맞았지 맞았지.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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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어 못 땡기겠다.
돌아, 돌아, 돌아.
아이고.
미안 미안 미안. 아 미안해 못 땡겨.
아, 근데 궁 많이 뺐어. 궁 많이 뺐어.
아 어, 어 미안해 못 땡겨 못 땡겨.
에.
자탄.
야타님 죽겠는데?
이거 야타, 야, 어, 야타 한번 자르고 갈게요.
나노망치 자탄 빠짐. 이거 자폭초월 비트있다. 비트 아직 없을 수도? 자폭이랑 초월 정도?
빠른 망치 갈게요.
그냥 바탕.
빨랐다 빨랐다.
오, 나이스 나이스. 오, 뭐야.
어, 진짜 빨랐어.
뒤라인 있어요, 뒤라인 있어요.
와. 뒤에 라인? 거점에 거점에 그 뭐야 그 자리에 가요. 그
네.
야타님 할 수 있나?
뭐야 화물 아직도 여기 있는데?
아, 뭐.
아,
자, 아나, 아나
안돼.
이건 또.
못 당겼어요, 저.
GRAY GRAY GRAY. 아
나노 채우고 이어, 이어서 하실?
여기서 하자 여기서 하자. 그냥 하자 그냥 하자.
나노 있어요, 나노 있어요.
우리 나노 있대요.
자탄 나노 자탄 나노.
어, 자자, 자자만 가도 돼.
우리 안 뺄 거라고 우리 우리 안 뺄 거라고 긴말 좀 해줘.
어, 나, 나.
걸어도 되지?
우리 야타루시 없어. 야타루시 없어. 앞에 아나 원일이에요.
아, 뭐야 잠깐. 나이스 비트캠.
나이스.
비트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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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트컷. 디바도 펑 디바도 펑.
오, 나이스. 아니 안 되나?
이번에 힐 안 돼요, 거기?
할만한데? 너무.
다 죽어!
<laughs> 잘하네.
아니야 왼쪽.
뒤에 송 하나 있어, 님들.
아, 아나님 왔어.
뒤에 송 하나.
아, 왔는데.
<laughs> 아, 뒤에 송 하나 있어.
성하나, 성하나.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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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 택시.
우리 루시우 지금 택시 타러 갔어. 아 택시 잡아. 콜택시.
라인 방벽 깨진다, 이거.
네.
오케이. 한번 깨봐. 나 망치 있어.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나 라인 방벽 때리는 중.
나이스.
주방 없어요.
나 때려.
어, 나이스 방.
더 빨리, 더 빨리.
초월 있어요, 초월 있어요, 초월 있어요.
어, 좀만 빼, 좀만 빼. 가자, 톨키고 가자, 그냥.
우리 다 왔어요.
힐 밴 빠짐. 힐 밴 빠짐.
됐어.
나이스.
<laughs> 가자며.
나이스.
나이스. 주방 잘못 들어감.
주방 저한테 왔어요?
아이고.
아, 바로 썼는데.
아, 내가 주방 내가
깨비, 깨비, 깨비.
아무나 살릴 수 있나? 나이스. 루시는 빼보시.
망치 있어요.
포인트 최대한 비벼놨거든요. 이거 한 번 더 갈 수 있을 듯 보여서.
어 상대 상대 망치 있음 상대 망치 있음. 나 앞으로 좀 맞아야겠다.
저희 디바 조금 느려요.
알아요. 저 좀 맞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이 층에 자리야 있어요.
천천히 가도 됨 이거.
이 디바 왜
시간 많음.
저 달았어.
나노 있어요 라인님.
아 수류탄 받았다.
이거 니야 디바 먼저 가봐. 디바 먼저 가봐. 아,
어 내가 갈게 갈게.
야 망치 있어 이거.
주방 있어요. 네네.
나노 가능.
디바 갈 수 있지. 나 여기
이거
주방 있어. 주방
기다린다.
자자 가능 자자 가능 자자 가보자 이거.
아끼는 중.
나 왔어 나 왔어.
가자자. 나왔어요.
우리 하나 누웠어요.
아, 비트 못 밀었다.
나 달았어 안 왔니?
오케이, 라인.
근데 이거 뒤에 봐줘야 돼.
반일배.
뒤에 볼래 디바? 디바 안 되나? 뒤에 디바 뒤에 디바 뒤에 디바 개피?
뒤에 디바.
디바 개피.
어 야 나랑 한 바퀴 돌았다.
<laughs> 둥글게 둥글게.
이거 백도 조심.
아 메카 필! 아 깼다.
자리야 자방 빠진 거.
볼게 안에.
오!
나 망치 있음. 나 망치 있음. 이송 아껴주세요.
초월 있어요.
어
아
오, 나이스.
뭐야.
아 뭐야 또.
뭐야 안 먹혔잖아. 아 뭐야.
어 쫄았네.
뭐야 뭐야.
이속 있죠 GRAY님.
있어요.
나이스 주방 드릴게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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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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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괜찮아 괜찮아.
하나 컷.
뒤에 자리야 있어요?
형 라인.
다른 필?
오 나이스.
님 이기고 오세요. 루시우. 아비.
나도 채우자. 아니 저 좀 맞고 올게요 저.
아 이거 이 층에서 따면 이 층에서 따면 이 층 올라가면 그냥 이거 그냥 여기 있는 거 티만
오케이 오케이.
와 게이지 달다.
내도 돼.
어? 어 나이스. 이 층에서 한대.
아 나노 있어요.
어? 뭐 이 층 아닌가? 아니고.
저 이거 하나만 노려볼게요.
여기서 여기 있는 거 진짜 여기서 진짜 신경 쓰이게 할게요 여기서.
당황하지 마세요 제발.
아니야 아니야 이거 이속만 있으면 나 진짜 다 죽일 수.
형.
네.
나노 쉬면 바로 이속 줄게요.
나노 드릴게요. 나노 있음.
이속 있죠 이속 있죠. 얘가 못 오잖아.
있어, 있어, 있어.
신동재 못 오죠? 신동재 못 오죠? 못 오죠? 신동재 못 오죠?
안 오는데?
나노 가능.
개무섭 개무섭죠 지금?
얘네 돌아간다. 오른쪽 돌아가요 이거.
털릴까봐 개무섭.
주방병 나이스.
아 강한 척한다 강한 척한다 강한 척한다 강한
오른쪽 오른쪽 돌아도 여기 신동재 여기
가는 척 한다.
척한다. 다시 온다 다시 와 다시 와
가는 척 가는 척.
여기
이거.
어 아파.
왔다 왔다 왔다.
초월 있어요?
신동재 개무섭죠 지금?
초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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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laughs> 못 오죠 못 오죠 못 오죠? <laughs> 신동재 못 오죠? 개무섭죠?
탕 자탄 가도 되나 이거?
자라
카운터 같아.
아, 던져도 돼요.
진입한다 이거.
자리야 상황 빠졌어.
나 바로 내릴게.
자라 세명 없어.
저 죽어요?
계속 이속이에요.
어 나 탄다.
뒤 디바 재워놨어요.
<laughs> 우리 라인 존나 웃기네.
나이스.
어 나이스.
아 신동재 존나 웃기네.
<laughs>
최고의 플레이.